자, 이제 빛과 그림자 동전의 양면입니다. 한 선수는 MSL로 가게 됐고 한 선수는 이제 탈락으로 가게 됩니다. 바로 그 경기가 네 번째 경기 패자 부활전을 통해서 결정이 되겠습니다.
네.
두 주인공은 박세정 선수와 신희승 선수입니다. 1경기에서 박세정 선수, 박태민 선수.
박태민 선수죠. 예.
1경기에서 신희승 선수에게 패배한 박세정 선수와 그리고 2경기 안상원 선수에게 지금 진출하게 된 안상원 선수에게 분패하게 된 박태민 선수가 바로 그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네.
박태민 선수 안타까운 장면이 좀 계속 이어지나요?
네.
아슬아슬하게.
그렇습니다. 뭐 그런 점은 박세정 선수도 비슷했고, 첫 번째 경기 좀 아쉽게 그런 식으로 자신이 생각하기에 너무 좀 아쉽고 약간 모자르게 패배했다 그러면 두 번째 경기에서 만회하고 최종전에서만 승리를 잡아내게 되면은 MSL에 뭐 돌아가더라도 MSL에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안상원 선수는 생애 최초로 지금 MSL에 진출하면서 뭔가 이제 다른 방송사 개인전에서는 자신의 모습을 몇 번 드러낸 적이 있었습니다만은 MSL에서는 한 번도 본선에 올라오질 못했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이번에는 본선에 진출하면서 자신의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실력을 MSL 본선에서 좀 보여줄 만한 기회를 아주 잘 잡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신희승 선수에게는 한 번의 기회가 더 주어집니다. 바로 그 경기는 뒷경기 최종전이 되겠고요. 자, 지금 패자 부활전은 여기서 벌어집니다. 블리츠 X입니다.
예, 블리츠 X에서 박태민 선수와 박세정 선수의 대결입니다. 일단 박세정 선수 첫 무대다 보니까 신희승 선수와의 경기에서 한 번도 주도권을 잡지 못하고 그냥 약간 어정쩡하게 플레이하다가 그냥 프로토스가 테란에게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고 그냥 일방적으로 밀린 그런 경기를 만들어냈거든요. 하지만 블리츠 X에서만큼은 저그를 상대로 자신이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것을 이번 경기에서 보여주기를 바라고, 그리고 박태민 선수도 뭔가 확실하게 상대방에게 공격을 가지 못하는 모습이 자꾸 보입니다. 아까 뭐 첫 번째 자신의 경기에서도 뮤탈리스크로 상대방을 어느 정도 찌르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그 이후에 확장을 했다 뿐이지 그 이후부터는 제대로 된 공격을 펼쳐 보이질 못했거든요. 확장을 하고 어느 정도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에게 공격의 칼날을 좀 내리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경기 중에서 빨리빨리 캐치해서 찾아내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박태민 선수 최근 프로토스전 성적이 좋지 않은 것으로 나와 있네요.
예, 박태민 선수가 원래는 프로토스 킬러, 예, 그 리스트 중 한 명이었는데, 요즘 들어 프로토스 유저들이 뭐 김택용 선수를 필두로, 예, 뭐 대저그전 여러 가지 파해법을 들고 나와서 자꾸, 예, 또 시도하고 또 승률이 계속 높아지고 있고 뭐 이래서인지 박태민 선수 좀 프로토스 상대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박태민 선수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one day duel 방식에서의 성적이 굉장히 좋았고 서바이벌 리그에서도 성적이 좋았었기 때문에 나는 결국 올라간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이번 경기에 임하는 게 가장 바람직할 듯해요. 일단 경기 들어가기 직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침착함과 자신감이거든요. 예.
네.
뭐 박세정 선수가 비교적 신예 선수이기 때문에 박태민 선수가 그런 자신감을 바탕 삼아 이번 경기를 침착하게 풀어나간다면 좋은 성적이 기대가 되고, 박세정 선수도 1경기에 대한 아쉬움 굉장히 클 겁니다. 예, 뭐 신예 선수이기 때문에 뭐 잃을 것이 없다라고 뭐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누구나 개인 리그 굉장히 욕심 많이 나거든요.
예.
예.
그리고 예선 통과하는 것이 정말 쉽지가 않기 때문에 예선에 좋은 성적으로 통과를 했다면은 그 기세를 바탕으로 해서 MSL 본선까지는 최소한 가보는 것이 선수들의 목표일 텐데 MSL 본선도 못 가보고 예선의 어떤 연장이라고 볼 수 있는 서바이버 토너먼트에서 만약 패배를 했다 이러면은 자신이 스스로 가지게 되는 아쉬움도 너무나도 클 거예요. 그래서 이번 경기 반드시 이겨내고 신희승 선수와 재대결을 하면서 승리를 거두는 이런 시나리오 머릿속에 그리고 있을 겁니다.
큰 고개 두 개를 넘어가야지만이 좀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는 입장에 놓이는 선수가 바로 박세정 선수와 박태민 선수입니다. 팀 위치에서의 좀 이야기를 해본다면은 지금 팬택 EX에는 이윤열 선수 혼자 와 있죠.
네.
그렇죠.
팬택 EX가 항상 좀 그런 딜레마에 빠져 있었는데 이럴 때 역시 마찬가지로 박세정 선수가 떡하니 또 MSL 올라가게 되면은 뭐 앞으로 여러 가지 리그에서도 힘이 좀 실릴 텐데,
예, 서로 좋게 되는 겁니다.
네.
예.
이윤열 선수든 박세정 선수든 간에요.
예.
네. 이윤열 그리고 심소명 이렇게 두 선수가 팬택 EX의 주축이 되는 선수들이었는데, 아무래도 이번 그 서바이버 토너먼트에서의 심소명 선수의 성적이 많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예, 그 박세정 선수가 그 자리를 메꾼다, 내가 팀의 새로운 주역이 되겠다라는 그런 그 자신감 넘치는 포부를 앞세워 이번 경기에 임한다면은 괜찮은 결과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또 신예들 특징, 첫 경기 잘 풀어나가면 그 다음부터 신이 나서 쭉쭉쭉 상승 곡선을 타는 것을 봐왔습니다만, 예, 그러기 위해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박태민이라는 역대 우승자인 박태민이라는 저그를 꺾어야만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예.
박태민 선수는 또, 예, 그 뒤에 명예의 전당은 있습니다만 지금은 탈락이냐, 이제 12차 시즌으로 가서 기다리냐를 놓고, 박태민 선수가 이번 경기도 조인을 아직 안 하고 있네요.
예, 어떤 계기만 만들어지게 되면 박태민 선수 경기에 집중하면서 아주 예전에 그 뽐냈었던 운영 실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게 되면서 MSL 본선에서도 아주 높은 곳까지 올라갈 만한 가능성이 있는데 경기 내용상을 좀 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스로 좀 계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뭐냐, 예.
경기 내용상으로도 그렇고 어떤 그러니까 경기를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그렇고 말이죠. 왠지 좀 자신감이 없어 보인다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기 때문에 박태민 선수 뭐 다른 건 몰라도 지금은 마음을 좀 다 잡고 MSL 본선에서 올라가서 생각하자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지금은 그냥 머릿속을 깨끗하게 비운 다음에 경기에만 집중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예.
이제 오늘 출범식을 가졌던 프로리그에서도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이제 공인 PC가 도입되고 세팅 시간은 5분 내로 이제 제한이 된다라는 그런 이제 규정이 생겨났고, 저희 MBC 게임에서도 이제 PC를 선수 대기실에 설치해 놓고 선수들이 바로 다 앞 선수가 경기가 끝나게 되면은 미리 세팅해 놓은 그런 PC 가지고 갖다 꽂기만 하면 되게 전원을 넣고, 그래서 지금 경기 시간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선수들의 반응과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의 반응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네.
네, 아직 박태민 선수는 안 들어와 있습니다.
예, 뭐 공인 PC가 도입되고 그다음에 이제 세팅 시간도 규정화가 되면 굉장히 스피디한 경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야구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투수가 공을 던져서 포수가 공을 받았을 때 일어서서 던지는 것과 앉아서 던지는 것과 경기 시간상에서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야구에서도 규정으로도 만들어놨죠. 이제는 무조건 앉아서 던집니다. 예, 포수가 일어서서 던지질 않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확실히 그 경기의 빠른 진행 이런 것들은 여러 팬 여러분들이라든가 이런 보시는 입장에서는 아주 편한, 예, 그런 상태가 될 겁니다.
뭐가 마음에 안 드는 모양이죠?
예.
예. 앞서 미리 대기실에서 경기, 신희승 선수, 안상원 선수의 경기 있을 때 점검을 해봤을 텐데 또 옮겨서 설치하니까 또 뭔가 약간 마음에 들지 않는 모양입니다.
네. 네.
네.
박세정 선수. 네. 뭐랄까요. 아까 그 잠깐 계속해서 입술이 마르는가 봅니다. 좀 긴장을 해서. 그래서 입술에다가 침을 바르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예, 보조개가 들어가더라고요.
예. 예.
프로토스 유저 중에 보조개가 들어가는 사람은 역대 한 명밖에 없었거든요. 우리 임성춘 해설. 예, 그래서 아, 이런 공통점이 있구나.
<laughs> 어울리지 않게.
예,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혼자.
네, 앞서 그 대기실에서 저도 마주쳤는데 굉장히 밝은 모습으로 서로서로 이제 인사를 나누면서 어떤 자신의 긴장을 달래기 위한 마인드 컨트롤이겠습니다.
네. 네.
참 모습이 좋았어요.
예.
긴장되는 모양입니다. <laughs> 더군다나 박태민 선수 역대 우승자이고 아직 조인이 안 되기 때문에 속이 좀 타겠지요.
네.
저 좀 긴장도 될 거고,
<laughs> 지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자꾸 임성춘 해설이 생각이 나는데요.
<laughs>
예, 물론 뭐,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예, 그러네요.
예. 네, 더군다나 이제 이후 게임 연출이 긴장을 달래주기 위해 지금 조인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바로 박세정 선수는.
네.
예, 그래서 긴장하지 말아라. 지금 화면에 내가 나오고 있다. 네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laughs>
더 긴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예. 긁어 부스럼을 만드는 것이 아닌가라는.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실험설을 좀 해봤습니다. 바로 박세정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박태민 선수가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조의 경기 끝나고 이제 F조는 이번 토요일에 있습니다. 내일 모레인데 지난주에는 더블헤더로 2시와 또 그 이후 시간에 펼쳐졌습니다만 이제 프로리그가 출범이 되니까 내일 모레는 이제 오후 6시로 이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4월 14일 프로리그가 끝이 나게 난 다음에 바로 또 이제 열전의 현장이 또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F조의 경기 남은 조 이제 3조밖에 없습니다. F조와 G조, H조. 이번 주와 다음 주 경기를 통해서 이제 11번째 MSL에서 이제 뛰게 될 리거들은 다 결정이 되게 됩니다.
네. 토요일에는 이제 이승훈 선수와 전상욱 선수, 그 다음에 김성기 선수, 정영철 선수 나오고요. 예, 다음 주 목요일에는 임동혁, 김동주, 변형태, 송병구 선수, 그리고 21일 토요일에는 임요환, 장용석, 김윤환, 김민구 선수, 이렇게 아주 화려한 플레이어들이 또 출전을 대기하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관심을 가지고 끝까지 32명의 마지막까지 안착하는 선수들이 누군지를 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역시 박태민 선수 아직 안 들어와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늘부터 지금 MBC 게임에서 벌어지는 이 서바이벌 토너먼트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경기들이 고음TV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난 시즌 또 여러 폭발적인 성원에 힘입어서 또 고음TV를 통해서 또 서비스가 될 예정입니다. 또 김택용 선수와 마재윤 선수의 경기도 상당히 인기가 높았다고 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이제 고음TV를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태민 선수는 일단 그 상대가 박세정 선수가 무대 경험이 거의 없는, 그러니까 오늘 처음 데뷔를 가진 신인이라는 측면을 좀 노려서 경기 운영을 하면 되겠고요. 예, 들어왔네요.
네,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자 부활전입니다. 진 선수는 탈락하게 됩니다. 탈락자 누구일까요? 자, 마지막 관문인데 지금 이 두 선수는 신경 쓰이는 게 뒤에 있는 낭떠러지가 더 신경 쓰일 겁니다. 박세정 선수 잃을 게 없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그냥 마음 둘째 털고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하는 마음을 가지고 경기를 해야 바라고요. 박세정 선수. 자, 박태민 선수. 예. 과거 부귀영화의 시발점이 다시 한번 되길 바랍니다. 박태민 선수, 박세정 선수 두 선수의 패자 부활전 경기 시작됩니다. 박태민 선수입니다. 11시입니다. 흰색이고요. 박세정 선수입니다. 1시입니다. 보라색입니다.
얼굴은 두 선수 모두 뭐, 예, 평온해, 예.
네. 준수하죠.
<laughs>
<laughs> 관점 얘기 다릅니다.
저는 갑자기 다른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예.
박세정 선수가 아주 콩날이 잘생겼어요. <laughs> 네.
잘생겼어요. 두 선수 모두 아주, 예.
예. 네. 평온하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심리적인 부분을 보고 계셨고
네.
네.
<clears throat>
목이 매세요.
평온해 보이기는 하는데, 예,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것 같다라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laughs> 네.
예.
마음을 보셨고 저는 겉을 봤습니다.
자, 두 선수 이제 경기력만 뒷받침되면 이제 스타 플레이어가 될 수 있습니다.
예. 많이 힘들죠.
그죠?
이렇게, 예, 탈락이냐, 생존이냐가 걸려있는, 예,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는, 예, 그런 경기를 치르게 되면,
올라가야 됩니다, 무조건. 그래서 보세요. 다른 선수들, 미리 뭐, 지난 시즌 MSL에서 좋은 성적 거뒀던 선수들은 이런 경기, 이런 과정을 치를 자체가 필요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오늘 탈락하게 되면은 다음 시즌 돼서 한 7월 중순이 되겠죠. 7월 중순, 뭐 8월 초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더운 여름에 PC방에 가가지고 또 뭐 치열하게 뭐, 선수 꺾고 올라와서 또 예선 치르고, 이런 과정을 겪어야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승원 해설이 말씀해 주셨던 기억난데, 굉장히 싫어한다고, PC방 예선 가기.
네.
좋아하는 선수들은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없죠.
예선 자체를 즐기는 선수는 없을 거예요.
네.
자, 보기만 하더라도, 뭐, 저는 게이머 출신이 아닙니다만은, 예선 게이머들이 펼치는 예선 현장에만 가더라도, 일단은 열기는 뜨거운데, 그 열기 이면에는 좀 막막한, 예, 그런 그 분위기도 분명히 있거든요. 네.
이게 잘못하면은 이게 오래 이어지는 패배의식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어요.
그렇죠.
아, 요거. pylon에 숨어있는
네.
캐논 러쉬 하겠다는 거예요.
probe군요.
예, 액션입니다.
자, forge가 지어질까요? 예, 액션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예, 안 하네요.
네, 액션이에요.
밀고 들어갔네요. 밀고 들어갔어요. 예.
하는 척 하다가 그냥, 예, 넥서스.
예. 넥서스.
네.
아직까지 no gate, no forge, nexus죠.
이거 지금 신경 쓸 수밖에 없거든요. overlord로 정찰이 완벽하게 성공을 할 때까지 포지가 있는지 없는지 지금 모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드론이 계속 저 probe 따라다니느라고 저기에 신경 쓰게 되고, 예.
야, spawning pool 올라가고요. 괜찮은데요, 박세정 선수.
뭐 현재까지는
심리전, 예, 심리전 뭐, 나름대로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좀 여기 있어야만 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바로 저런 것도 아주 미약하긴 하지만 분명히 박세정 선수에게는 이득이고,
예.
야, 게이트웨이를 그냥 또 바로.
아, 예, 아주
forge 아니고요.
야, 예, 예, 이거 초반 출발이 박세정 선수가 확실히, 예, 괜찮은 것 같은데요.
과감하게. 그렇습니다.
그것에 이제, 박태민 선수가 보고, 아, 드론은 아직까지 그 위치에 이제 옮겨갑니다.
예.
미니맵상에 보니까.
예.
딱 보고, 아, 뭐야, 라는 생각이 또 들었을 겁니다.
야, 이거 나를 상대로?
포지, 예. 포지를 먼저 짓느냐, 게이트웨이 먼저 짓느냐, 예, 진짜 프로토스 입장에서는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네. 네.
그런데,
체감 차이도 그렇고, 실제로 차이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 상대방을 속여서, 뭐, 앞마당에 넥서스 이후 바로 게이트웨이를 짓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었고, 예, 압박도 없었고, 그리고 이렇게 세 번째 hatchery가 지어질 수 있는 부분에는
예.
아, 예.
견제를
아, 아깝네요.
조금 더 했으면 충분히 해줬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충분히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예.
좀 모자랐어요.
예.
어쨌든 초반부터 지금 박세정 선수가, 야, 익심에 잡지 않은 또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좋아요. 예.
넉살 좋은 경기 운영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박태민 선수가 훨씬 베테랑이고 경기 경험이 많고 이래서 심리상으로는 박태민 선수가 조금 더 안정된 상태에서 경기를 시작했을 것이 분명한데, 박세정 선수가 초반에 아주 그 페이크를 통해서 박태민 선수를 약간 화나게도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날 상대로 나를 놀려라는, 예, 그런 생각을 가지게끔도 만들었을 것 같네요.
<laughs>
자, 예.
야, 코어가 벌써 올라가고, 예.
예. 테크가 빨라요. 게이트가 빠르니까 테크도 빠르고 앞마당에 아주 저렴한, 예, 그런 상태에서 지금은 방어에 또 성공을 한 셈이기 때문에.
꼭꼭 필요한 것들만 순서적으로 올라갔어요.
자, 이제는 박태민의 선택이, 예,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섣부른 선택은 일을 긁힐 수 있습니다.
예.
자, 박태민 선수 어떤 생각을 할지?
네.
가요.
probe의 정찰도 꼼꼼하게 한 번 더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아직 안 잡혔네요. 아직 안 잡혔으니까, 예, 그대로 이 상태로 계속해서 왔다 갔다 돌면서 저글링이 더 뽑히는지, 뭐 다른 유닛이 더
예, 쉴드도 살아있어요.
예, 입구 막고, 입구 막아야 돼요.
나오는지
입구 막아야 되고, 예, 저글링 뽑히는 거 보여, 예.
보이기에는 저글링 계속 나오거든요. 예.
저번에 좀 다수가 나옵니다.
박태민의 선택.
예, 박태민 선택은 저글링이네요.
자, 캐논 하나 가지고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뚫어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저번에 다수.
이런 분위기라면, 예.
이 정도. 이거 뭐, 이거 몰라야지.
네.
lair는 누르되 저글링으로 한 번쯤은 상대방이 좀 방심한다면은 홀을 찌를 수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
자, 그렇다면 이제 출발신호 떨어지는 건가요?
예.
발업은 눌러줬을 것 같은데요.
그렇겠죠.
그렇죠. 예, 이 정도 뽑았으면은.
예, lair 눌렀으니까 발업은 눌러줬을 것 같고.
대문 열고 같이 나가야죠.
자, 예, 이제 가서
자, 기분은 좋게, 이제 여기까지는 기분 좋게 왔는데,
랠리 바꾸고, 예, 랠리 바꾸고 그냥 확 밀어서 끝내버릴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뒤쪽으로 올라가는 거 많이 봤거든요.
예.
그냥 이쪽으로 쭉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분노의 저글링입니다. 분노의 저글링. 감히 날 상대로 마치 캐논 러시 할 것처럼 분위기를 조성하다가 앞쪽에 게이트웨이 먼저 짓고, 그 다음에, 자, speed up!
바로 깼어요. 그냥 올라가는 거 많이 봤어요. 자, zealot 둘, 여기 dragoon 나왔어, dragoon.
저글링 숫자 지금 꽤 많거든요.
아주 많아요.
꽤 많거든요.
아주 많아요. 자, 일단 확인하고, 자, 이럴 때 대응책이 뒤로 돌아버리겠다.
자, 지금! 병력이, 예, 캐논이 뚫리겠다.
아, 뚫렸어요, 이거는.
잘 붙었어요. 잘 붙었습니다.
예, 이거는 바로, 예, 이거는 뚫렸습니다.
아하!
뒤쪽에 캐논 하나 더 설한다면 저는 박태 나를 상대로, 야, 이때 보세요, 이때!
야, 박태민 분노의 저글링! 분노의 저글링입니다. 복수의 저글링! 야, 처음에! 예.
저글링 때가 그냥, 네, 이거.
아, 박태민 선수 입장에서는 아주 속이 시원한 한 방이 될 수 있겠고, 박세정 선수 이거 두고두고 생각 남겠는데요.
그렇겠네요. 이게 뭐 이상 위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예, 앞마당 깨끗하게 정리하고 올라가도, 예, 못 맞고, 아, 본진에도 그냥 올라가도 되네요.
없어요. 예.
예, 예.
테크가 빠르면 뭐합니까? 여기서 보는 거 아무것도 못 뽑는데요.
예. 테크가 빛을 발하려면은 상대방이 어떤 공격을 선택하느냐에 대한 정찰이 확실시 돼야 됩니다. 그게 김택용 선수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였거든요.
아, 오늘 아주 큰 교훈 얻는데요. 박세정!
예, 박세정, 자, 쓴 웃음 지을 수밖에 없죠.
박세정 선수 지지선은 박태민. 이야, 아주 큰 교훈을 박세정 선수에게 안겨주는 챔피언 박태민 선수입니다. 경기 시간 6분 33초. 예, 아주 첫 출발은 우리 신예 박세정 선수가 좋았습니다만, 예, 노장의 한 수에 걸렸습니다.
아, 네. 네. 그냥 뭐 경기 제목을 붙이자면은 까불지 마, 뭐 이 정도가 될 정도로.
한판승이었죠.
예. 그러니까 예전에 레이더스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이런 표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예전에 그러니까 그 주인공 인디애나 존스 교수와 그 적이 맞붙었을 때 적이 막 이렇게 칼 가지고 건물을 앞에서 예, 칼춤을 추고 있는데 그걸 보고 예, 주인공이 총 한 방 빵 쏴서 쓰러뜨리는 이런 모습이 있었거든요.
칼춤을 추죠.
바로 그런 것과 좀 비슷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어쨌든 박세정 선수가 초반에 움직임 아주 좋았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테크 쭉쭉 올라갔죠. 그 상태에서 그 저글링 러시만 빨리 파악하고 캐논 열심히 건설하면서 한 번만 막았으면은요, 그때부터 박태민 선수의 경기라기보다는 박세정 선수가 주도하는 경기가 됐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죠.
상이 더 올라갔죠.
예, 하지만 뭔가 이제 Probe 정찰이 보다 확실하게 되지 않았다라는 점. Probe가 한 개가 잡히면 바로 나가서 또 봐야 돼요. 그런 그 조심스러움이 약간 없었다라는 측면에서 박세정 선수가 아쉽게 패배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초반에는 분명히 박태민 선수가 속아 넘어간 그런 감이 있었는데 박세정 선수를 박태민 선수가 확실하게 속여 넘기면서 예, 완승을 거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6저글링밖에 안 보여줬었어요. 그런데 그 저글링이 그 probe가 잡히자마자 뛰쳐나온 건 그보다 훨씬 다수의 저글링이었죠.
네.
자, 이제 최종전만이 남아있습니다. 신희승 선수와 박태민 선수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